5분 패턴 영어.
잘 들어보시고 공통점 한번 찾아보세요.
네.
두려워할 필요 없어. 서두를 필요 없어요. 안 서둘러도 돼요. 거기에 안 가도 돼. 거기에 갈 필요 없어. 자, 이런 표현이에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안 해도 된다. 자, 이럴 때 쓰는 표현이 no need to 동사 패턴입니다. No need to 동사 패턴.
No need to 동사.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패턴하고 약간 연결이 되는데, 지난번에는 뭐였죠? 뭐 방법이 없다.
No way. 네.
뭐뭐 할 방법이 없다.
No way to 동사. 네.
그랬죠. 오늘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자, 이런 표현입니다.
네.
사람이 없는 어떤 주어가 필요할 때 가주어 there is, there are를 붙인다 그랬잖아요.
네. 있다 없다를 말할 때 쓰는 주어.
그렇죠? 네. 여기 there is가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there is를 생략시키고 no need to 동사 패턴이 됩니다.
To 동사라는 건 to 부정사를 말하는 거죠.
To 부정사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 to 부정사가 맞고 뭐 뭐 할 필요가 없다.
네.
자, 이런 표현이니까 사실 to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네. 아, 앞에 있는, 네, 꾸며주니까.
need를 꾸며주니까 뭐 뭐 할 필요라는, need가 원래 필요하다라는 동사도 되고 필요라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네. 뭐 그렇게들 많이 알고 있죠. 네.
그러니까 여기는 필요라는 명사입니다.
여기서는 필요. 네.
그죠? 그 예문을 들어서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다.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무서워할 필요가 없다.
두려워하다 이러면 어떤 동사가 있나요?
네. Afraid.
Afraid. 자, 네. Afraid 혹은 scary. Afraid라는 거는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이라는 형용사거든요.
두려워하는. 네.
그 형용사를 동사로 만들어 주려면 비동사를 써야 돼요.
비동사가 와야겠네요. 네.
Be afraid 해야 두려워하다는 뜻이 됩니다. No need to be afraid 이렇게 해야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두려워하다는 한 단어가 없으니까 형용사를 비동사와 같이 써서, 네.
그렇죠. 비동사 연결해서 no need to be afraid 하면 야, 뭐 무서워할 필요 없어.
두려워하다를 만들어준다. 네.
자, 이런 표현이 됩니다. 비슷한데 두려워하다가 있고 또 걱정하다가 있어요. 다르죠? 두려워하다, 무서워하다와 걱정하다.
그렇죠. 다른 말이죠. 네.
걱정하다라는 동사가 있죠. Worry, worry라는 동사가 있어요.
Worry. 네. 네, worry.
그죠? 자, 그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어.
그것에 대해. 네. No need to worry about it.
그렇죠. No need to worry about it 하면 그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 없어. 그것에 대해는 빼도 돼요. 그냥 뭐 걱정할 필요 없어 이러면 no need to worry. 자, 이렇게 하면
뭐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 말하면 되고 없으면 그냥,
그렇죠. 좀 더 상세하게 말을 드리려면 about it 쓰고 about it는 빼도 됩니다.
네.
서두를 필요 없어. 천천히 와도 돼.
천천히 와. 뭐, 네.
천천히 와. 뭐 come slowly 이렇게 쓰면 좀 뭐 하잖아요.
네. 그렇게 쓸 수 있지만 이렇게 쓰면 좀 더 있어 보이.
<laughs> 더 세련돼 보이죠, 그죠?
네.
서두를 필요 없다.
서두르다가 hurry.
Hurry. 혹은 뭐 rush, 이제 rush라, rush hour 이런 게죠.
Rush.
Rush나 hurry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no hurry 좋습니다.
No need to hurry. 네.
No need to rush 이렇게 해도 서두를 필요 없다. 천천히 와도 돼. 자, 거기 안 가도 돼. 거기 갈 필요 없어.
No need to go there.
그죠? No need to go there.
네.
자, 이렇게 합니다. 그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만약에 너라는 말을 주어를 좀 직시를 해주고 싶다.
네. 너 그거 할 필요 없어. 뭐 이런 거.
그때는 you don't need to go there.
네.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You don't need to go there.
그러니까 꼭 너라고 지칭을 해야 되니까.
지칭을 해주고 싶다.
네.
이때는 need는 you don't, don't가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가 원형 동사가 오잖아요.
네.
요때 need는 동사예요.
아, 아까 전에 need는 필요라는 명사였는데, 네.
필요하다. 명사고, 그죠? 너 거기에 갈 필요가 없다. You don't need to go there. 이렇게 해도 되고, 그냥 명사로 쓰고 싶으면 no need to go there.
네.
자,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근데 이때 뭐 굳이 너라는 지칭이 없이 그냥 뭐 할 필요 없어. 뭐 이 정도로 바로 얘기할 수 있는 말.
그렇죠. 뭐, 사람이 여러 명이 있는데, 너라고 이렇게 직시하기가 뭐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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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죠? 그러니까, no need to go there. 자, 이렇게 하면, 야, 거기 안 가도 돼. 자, 이런 표현이 가능합니다.
네.
구체적인 거 설명해야 될 때, 아예 설명할 필요 없어.
설명할 필요 없어. 설명하다가 explain.
Explain 좋습니다. 그죠?
No need to explain.
그죠? 그대로 쓰면 됩니다. No need to explain 하면, 야, 설명 안 해도 돼.
그것을 설명할 필요 없다 이러면 네.
Explain it 하면 되죠.
No need to explain it. 네.
그렇죠, 그렇죠. 감사한 일을 했는데, 야, 나한테 고마워 안 해도 돼.
고마워할 필요 없다. No need to thank.
Thank me 하면 되죠.
Thank. 나한테는 me.
나한테 thank you 하잖아요.
네.
그 thank me가 나한테 고마워하다래요.
네. 걔한테 고마워할 필요 없어 이러면 no need to thank him.
To thank him. 오늘 뭐 간단한 표현을 배웠는데 동사를 알면 여기에 다 집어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뭐 요리할 필요 없어, 설거지할 필요 없어, 그죠?
그렇죠.
뭐 이메일 보낼 필요 없어.
네.
그 동사만 알면 이 무지막지한 문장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To 다음에 요리하다 보면 cook을 넣으면 되고, 보내다 하면 send 넣으면 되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만날 필요 없어. 뭐 meet 넣으면 되고.
그럼 meet을 넣으면 되고,
동사를 많이 알고 패턴을 많이 알면 무지막지한 문장들이 만들어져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동사 공부는 좀 하시는 게 좋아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